환불할까요? 경찰서 갈까요?
아, 저희도 아, 뭐 인정은 하긴 하는데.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첫차 이승원 대표입니다. 오늘 일월 삼십일일 새해 첫 달에 이렇게 또 환불 피해자분이 오셨습니다. 이 피해자분께서는 어저께 일월 삼십일 날 차량을 구입하시고 경북 영주에서 오셨다가 회사 동료분이세요. 형님이신데 가격을 보시고 이제 저한테 제보를 주셔서 이렇게 오늘 바로 방문을 하시게 되신 거고, 우리 옆 단지에서 이 차를 구입을 하셨죠. 봤는데 지금 <laughs> 올뉴 쏘렌토 이 계약서도 사본, 직인도 없고, 이거를 십이만 킬로 탄 거를 이천삼백만 원에 사셨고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이 차량의 시세는 실질적으로 천오백만 원 정도, 그 정도 선에 거래되는 차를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파셨네요. 일단 내용을 한번 들어볼게요.
제 차를 이제 바꿀 때가 돼갖고 인터넷 검색을 하니까 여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처, 처음에는 여자분이었어요.
아, 전화 받은 여자분.
예, 여자분하고 계속 이제 상담하고 그렇게 해서 올라왔는데 와서 얘기를 하니까 이 여기는 없고 또 수원으로 가야 있다고 하더라고요, 차를.
무슨 차를 얼마를 보고 오셨어요?
더 뉴 소렌토. 이게 거기에 나와 있는 거는 오백사십에 뭐 이렇게 법원 경매차 해갖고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원을 가서 이제 계약을 하려고 하셨어요?
예, 같이 가자고 했죠.
네, 갔어요.
근데 가진 않고 나가 잠시 나갔다 오더니 그쪽에서 손님이 또 그 차를 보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러면 그 비슷한 차라 하나 더 보자. 지색인가 있다고 해갖고 올라가서 봤어요. 그래갖고 그, 그 차도 괜찮길래 그놈을 이제 계약을 하려고 내려왔죠. 계약서 쓰고 다 넣고 했는데,
돈도 보내셨어요?
예, 돈 칠백.
칠백을 입금을 하신 상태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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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지막에 뭐 이렇게 서류를 몇 장 보여주는데 뭐 육십 개월, 뭐 삼십육 개월 이렇게 할부가 들어가더라고. 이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아, 이렇게 들어가는 차래요, 이게.
네. 네.
그래갖고 이건 아닌가 싶어갖고 나 이 차 못 사겠다 했더니 또 취소가 또 안 된대요.
어.
근데 이미 계약서에 뭐 올라갔다나 해갖고 어제, 어제 구입한 차를 갖고 내려갔다가 어떻게 연락이 돼갖고 오늘 다시 올라왔죠.
지인분 어떻게 아셨어요?
형님한테 이거 좀 보여달라고 하니까 할부가 천구백이 들어가고 현금을 또 칠백만 원 보냈다 그러고, 가지고 친구가 이제 기아 자동차 대리점에 있으니까 이제 한번 물어보려고 차가 원래 이렇게 하냐 물어보니까 기아 자동차 친구가 아, 좀 아닌 것 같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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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유튜브 보면은 이제 안녕 첫차라고 검색을 해보고 그런 사례들이 있으니 보고 뭐 연락을 해보던지 하라 그래가지고 제가 사장님께 연락을 드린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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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원래 수원 쪽으로 가시려고 하다가 저희 쪽으로 오셨어요. 더 빠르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오신 거고, 여기저기 알아보시고 이제 저한테 오셨는데 뭐 그냥 전형적인 허위 매물이고요. 경매차, 경매장 가도 차 비싸요. 잘못 입찰 보면 뭐 일반 우리 쪽에 차보다도 더 비싸게 사는 경우도 있고요. 경매장에서 나온다고 해서 절대 싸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제 토요일에 이전이 안 돼요. 그러니까 다 거짓말 한 거예요. 계약이 뭐 됐다, 뭐 원래 이렇게 상술로 하는 거니까. 구독자분들도 아셔야 되는데 진짜 이런 매물은 없어요. 뭐 경매라 싸다, 뭐 유찰이 됐다 이런 건 없어요. 나중에 돈 넣고 하면 다 딴소리 합니다. 가지 마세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 마진이 구백만 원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못 받아도 이제 고객님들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네, 환불을 하실 건지 구백만 원 정도를 받고 타실 건지 둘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구석구석 살펴봤는데 아, 이 가격에 차가 옵션도 너무 없고 키로수도 너무 많이 탔고 그래서 오면서 이제 생각한 건데 차라리 그냥 환급을 받자.
네, 네,
조금 몇 프로라도 손해 보더라도.
네. 전액 환불, 네, 결정 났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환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끝나. 일부러 각 잡을 필요가 없어요. 이건 그냥 있는 그대로가 나는 좋아. 빨리 끝나면 끝나는 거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사장님, 사장님 아시죠?
네네.
어저께 여기서 차 샀더라고, 허위 매물로.
어디시죠?
저희 여기 부천에 안녕첫차라고 유튜브 하는 데입니다. 혹시 들어보셨나 모르겠네.
네네, 말씀하세요.
이거 환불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환불할까요? 경찰서 갈까요? 그냥 환불하시죠. 빨리 빨리 그냥 끝내게.
알겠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차, 차 가져가세요. 어디 우리 옆단지는 차 줄까요? 갖다 줄까요?
아, 저희도, 아, 뭐, 인정은 하긴 하는데, 아, 한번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어요.
아,
차 갖다 줄게요.
네,
사장님, 내가 할부 계좌 취소하고요.
네네.
여기 손님 돈 들어간 거 돌려주세요. 우리 계좌번호 보낼 테니까.
알겠습니다.
네. 사장님, 그리고 투스카니 폐차했어요?
네, 일단 보겠어요.
그건 어쩔 수 없고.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대충 투스카니는 이게 폐차장 가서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이제 받아드릴게요. 네. 받으면 되고, 할부 취소 알아서 하고 하라고 하면 되고, 차키 이거는 저희가 해결할게요. 지금 바로 주고 가져가라고 할게요. 그냥 막 하면 돼요. 뭐 애누리 없어요. 저는 뭐 봐주고 이러는 거 없어요. 환불 끝. 이게 여기 딜러분들이 차 빼는데 그 차 갖고 있던 분이 저 <laughs> 아는 형님이에요. 옆에 대표님인데 위약금 내라고 하더라고요. 뭐 어떻게 위약금 본인들이 내셔야지. 뭐 돈 벌려다가 빠꾸로 지금 한 백 얼마 마이너스 보게 생겼습니다. 이 사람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되게 빠르죠.
그대로 그냥 한숨 한숨 쉬고는 그냥 알았다고 해버리니까.
네? 네.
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에 좀 제가 많이 강력해져가지고 딜러들이 그냥 안녕 첫차 딱 이러면 그 순간 아! 예 환불하겠습니다. 거의 이런 게 많아요. 근데 우리는 일부러 내가 막 굳이 막 약 올려서 싸우고 그러진 않아요. 왜냐면은 그럼 내가 제 이 차에 그 피해자분들한테 가슴 아픈 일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 입금됐다. 칠백만 원 어제 현금 주신 거 다 들어왔습니다. 찡 칠백만 원. 띵. 끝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 이렇게 해결되니까 한 말씀만
하여튼 이렇게 해결해 주셔서 고맙고 저 같은 피해자가 또 안 나오도록 이제 딜러분들도 그렇게 하시지 말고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오신 분도 한마디만.
중고차 알아보시는 분들 잘 알아보시고 또 예- 이런 식으로 뭐 싸게 하고 이런 거 뭐 없다고 하시니까 사장님이 잘 알아보시고 좋은 차 보시는 분들도 좋은 차 잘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차 사려면 어디로 와야 될 것 같습니까, 고객님?
아니요, 잘 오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사건 마무리했습니다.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다음부터 이런 허위 피해 없게끔 잘 알아보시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피해자분들 가셨고요. 어, 정말 대한민국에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항상 시세대로 사시는 거고요. 얼마나 그 금액에 고장이 안 나나 좋은 차를 구입하시냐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경매차 이런 거 싼 차 오백만 원, 육백만 원짜리 시세가 이천오백짜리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제가 사이트 만들어 놨잖아요. 그걸 만들어 놓은 이유 시세를 파악을 하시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한테 구입하라고 만들어 놓은 의도는 아주 미묘합니다. 자, 항상 허위 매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광랜 환불 치트키 이승원 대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